제가 화가 나요. 내가 슬퍼요. 그래가지고 정신과 상담을 받고 막 두드러 부시고 해가지고 짠해 괜찮아졌는데 집에 다시 갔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그대로 살아계셔. 이제 이해가 잘 가십니까? 예, 그게 힐링입니다. 힐링은 뭐야? 정확히 말하면 아 그냥 좋다가 아니라 그 환경까지 바꾸는 게, 특히 빙산에 많이 비유를 하거든요. 빙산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빙산의 일각이라고 그래가지고 앞에 끄트머리가 조금 있죠. 그게 의식, 우리가 아는 부분, 무의식은 이렇게 모르는 부분이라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내가 노력을 하고 의지를 부리는 부분은 어디야? 의식이라는 부분이라는 거지. 요만큼이라는 거지. 그래서 난 살 뺄 거야. 금연 정도 난 담배 끊을 거야. 나는 뭐뭐 할 거야. 영어 외울 거야. 나는 행복할 거야. 나는 화 안 낼 거야. 뭔가 내가 결심하는 부분은 뭐야? 의식에 해당하는 부분이야. 그죠? 요만큼이에요. 근데 무의식은 얼마나? 엄청 크다는 거죠, 이제. 예. 그래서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뭐 때문이다? 무의식이다. 왜냐하면 줄다리기를 하는데 이쪽에서 내가 죽어라 당겨도 이렇게 대단하게 얘가 이제 딱 버티고 있으니 안 되는 거죠. 근데 크기가 어느 정도냐? 내가 의식이 1이라면 무의식의 크기는 선택권이 우리한테 주어져요. 그게 뭐야? 마음의 주인이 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얘 때문에 노예가 되는 거야. 담배 끊고 싶은데 힘만 들면 담배가 이미 <laughs> 쥐어져 있고, 예. 살 좀 빼고 싶은데 뭐 스트레스 받으면 이미 라면 3개가 이렇게 쌓여 있고, 뭐 이런 게 이제 무의식 탓이다라는 게, 예, 의식과 무의식, 그것이 얘기고요. 그래서 무의식을 보려면 어떻게 돼? 계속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해서 알아차리는 방법도 있고, 상담받아서 아는 부분도 있고, 또는 혼자 명상을 해서 내가 나를, 예, 들여다봄으로써 마치 나를 여기 놔두고 조성호가 여기 있다 생각하고 그대로 놔두고 빠져나와가지고 나를 이렇게 봤을 때, 아, 내가 요즘 이렇게 사는구나 느낌이 있어요. 아들, 엄마가 아무리 해도 그렇게 안 되는데 아들 한 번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깨끗해질 수가 있어? 야, 너 대단하다. 그럼 어떻게 돼? 본인도 <laughs> 좀 헷갈려요, 처음에. 내가 그렇게 잘했나? 근데 <laughs> 재밌는 게요, 정도라는 건요 정말 주관적이거든요. 이 컵에 커피가 많이 있다 적게 있다는 정말 내 생각이기 때문에 잘했다 못했다는 건요 개인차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시켜 먹고 <laughs> 내가 그렇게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싶으면 그런 행동을 조금 했을 때 막 칭찬하라는 거예요. 왜? 칭찬은 볼에도 차도 나보다 좋은 거 타고 다니고 <laughs> 뭐 밥도 맨날 사람들하고 회식, 이게 뭘까 싶은데 그래요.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첫 번째 착한 거고 두 번째는 뭐야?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떠나갈까 봐. 네. 그게 정말 우리 무의식에 아까 말한 의식적인 건 착해서인데요. <laughs> 무의식은 뭐야? 예, 내가 거절당하고 내가 거절당하고 결국 뭐야? 사랑을 거절당하고 내가 싫어라고 얘기하면 뭐라 그래? 너 안 봐. 난 너 친구 안 해. 떠나갈까 봐.